어, 병의 시작은 음, 세균일까요? 아니면 바이러스일까요? 아니면 곰팡이일까요? 기생충일까요? 아니면 어떤 독소일까요? 여기에 대해서 훌다클락은 명료하게 이야기를 합니다. 병의 원인은 일차적으로 독소가 원인이다. 오염물질이 원인이라는 거예요. 오염물질 독소라고 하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거라고 그랬죠. 원래 내 것이 아닌 밖에 있는 것이 내 몸속으로 들어와서 내 것화 되지 못하고 쌓이기만 하는 것들, 나한테 들어와 가지고 내 에너지로 바뀌지도 않고 소화도 되지 않고 그냥 쌓이고 축적되는 것들, 이것을 독소라고 그래요. 오염물질이라고 그러고. 근데 그것이 일차적이라는 거예요. 이게 병의 일차 원인이고, 그 일차적인 독소라는 원인 때문에 내 몸에 어떤 장기, 어떤 기관에 그 독소가 침착이 되면 면역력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거기에 면역력이 떨어진 그 틈으로 이, 이 미생물들이 들어와서 나를 공격하는 거, 이것이 이차적인 원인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오염물질이 일차적인 원인, 그 다음에 미생물이 이차적인 원인이다 이거죠. 그렇게 훌다클락은 이야기를 했어요. 예. 지난번 두 시간 강의를 어, 요약을 하면 저 내용이에요. 어, 굉장히 심플하죠. 말은 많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저 내용인데, 음, 어, 병의 원인은 단 두 가지라고 하는 거죠. 하나는 독소라고 하는 거, 오염물질이라고 하는 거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기생충, 세균, 바이러스, 곰팡이 이러는데 <clears throat> 훌다클락 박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병의 원인은 단 두 가지. <clears throat> 독소는 제가 이름을 좀 오염물질을 독소로 바꾼 거고요. 어, 오염물질하고 기생충이다. 근데 훌다 박사가 기생충이라고 하는 것은 세균, 바이러스, 곰팡이까지를 포함한 개념으로 사람 몸에 들어와서 기생할 수 있는 것들을 기생충이라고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오염물질과 기생충 단 두 가지의 문제다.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도 독소는 해독을 하면 되고, 저 기생충, 세균, 바이러스, 곰팡이는 내 몸에서 없애주면 된다. 제거해주면 된다. 이것이 치료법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.